안녕하세요, 아이러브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환 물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교환 물품 소개 하나를 올렸었잖아요. 그거는 제가 민트초코님한테 음, 이제 드린 거고요. 이제 베이비돌 사랑님께서 저한테 이제 교환 물품을 보내주었습니다. 그 여기 안에 체크리스트가 있다고 베이비돌 사랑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체크리스트를 볼 때 물품이 없는 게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제가 음, 교환 물품을 하나를 받았어요. 근데 베이비돌 사랑님께서 그게 너무 소소하다고 몇 개를 따로 담아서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체크리스트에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시작할게요. 자, 이런 쇼핑백이 담아져 있고요. 이만해요. 자, 멀리서 보면 되게 조그만데 카메라 때문에 한 요 정도? 네. 뭐, 뭐지? 죄송합니다. 어떤 소리가 나서. 자, 이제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묵직한 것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지퍼백이 있고요. 뭐라고 적혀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적혀있고요. 이 지퍼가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지퍼백이고요. 그 다음에 어 먼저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 나와있는 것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헬로키티 수첩, 빛거울, 수제 립밤, 손편지, 먹거리, 먹거리 또 있네. <laughs> 액세서리, 빈통, 인형, 중기, 해교 사진, 그리고 덤이 있네요. 다시 담아줄게요. 그 다음에 음, 이거 헬로키티 수첩, 이거 이렇게 귀여운 귀엽고 깜찍한 헬로키티 수첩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 빛 거울인데 이거 열면 제 얼굴이 드러나니까 조심히 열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집어서 열게요. 이렇게 이런 빛과 거울이 들어있습니다. 다, 닫을게요.
이렇게 귀여운 토끼 그림이 있네요. 토끼가 우유를 들고 있는 그림. 그리고 여기 거울이 하나 더 있어요. 이게 덤이래요. 덤이라고 적혀있어가지고. 아 맞다, 이것도 거울이지. 아무튼 얼굴은 안 보여서 다행이네. 이런 거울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어, 거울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 세 개나 들어있네요. 이거 되게 디테일이 완전 퀄리티가 짱이고요. 완전 짱이죠? 이거 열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거울 있고요. 양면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 립글로즈, 립글로즈가 들어있는데 이런 문구사 같은 데서 많이 볼 수 있는 립글로즈네요. 아무튼 이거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게 틴트라고 하는데 이게 틴트래요. 이렇게 생겼고요. 다음은 수제 립밤입니다. 수제 립밤이라고 하면은 만든 거잖아요. 바슬린하고 틴트하고 섞어서 만들었다고 하셨나? 아무튼 그랬대요. 이렇게 수제 립밤이고요. 만져보면 딱딱해요. 그리고 만지면은 어, 우리 손에 체온이, 어, 죄송합니다. 우리 손에 체온이 있잖아요. 그걸로 녹여져가지고 음, 그냥 발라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편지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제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거는 보여줘도 드릴, 될 것 같아요. 아이러브님, 저번 것은 죄송합니다. 지금이라도 푸짐하게 보내보내요. 영상 찍어주세요. 베이비돌 사랑. 이렇게 돼있네요. 네, 이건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 보여달라고 했으니까 보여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다음 걸 까볼게요. 네, 여기에는 액세서리, 액세서리와 빈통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열어보세, 열어볼게요.
자, 이거 빈통이네요. 이걸 열어볼게요. 음, 반대로네. 이렇게 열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한 개의 통, 칸이 들어있네요. 다음은 이거 지퍼백에 구슬 같은 게 달려있는데 팔찌겠죠? 네, 역시나 팔찌입니다. 이렇게 잘 짱짱하게 잘 늘어나고요. 다시 담아줄게요. 자, 다음, 다음 봉투에는 이렇게 인형이라 적혀있어요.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그거네요. 그 베이비돌 사랑님께서 그, 그 자작 택배 그건가? 아무튼 그거 올린 거 있잖아요. 거기서 나온 인형이에요. 이렇게 옷을 벗고 있지만 이렇게 옷도 있고 신발도 있습니다. 한번 입혀볼까요? 그 다음에 먼저 신발 꺼내보고 그 다음에 옷도 꺼내볼게요. 오, 옷은 이렇게 드레스이네요. 이렇게 머리를 <laughs> 직접 묶으셨나봐요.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생겼어요. 신발 입히는 건 나중에 할게요. 다음은 네, 이거 수제 인스들이라고 돼 있는데 수제, 이것도 수제면 이것도 만든 인스겠죠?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어, 이거는, 이거는 보면 안 되겠죠? 이거는, 이거는 개인정보 같은 게 적혀져 있어가지고 이거는, 음, 도안 공개 안 하도록 할게요. 이것까지 총 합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여섯 개의 인스가 들어있네요. 첫 번째는 구독. 아직 아이러브유 채널 구독하신 분이 아니시라면 꼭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구독 안 한 놈들 찌질이들이라고 있는데 이 말은 음, 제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이러브유 물결 하트라고 돼 있네요.
걸음아 나 달려라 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라고 써있네요. 감사합니다. 인스. 그리고 이거, 이게 있네요. 뱀이 상자 안에 들어있네요. 뱀 두 마리가 튀어나와. 이거 베이비돌 사랑님께서 이 상자의 이름을 지어줘가지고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이걸 깜짝 상자라고 하신대요. 아무튼 다시 원래 자리로 넣어줄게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 어, 시간이 없어서 제가 빨리빨리 할게요. 먹지마 지우개. 이렇게 트리, 산타, 눈사람, 사탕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제주도 도라르방 들어있고요. 이거 이름이 여기 안에 적혀져 있거든요. 어울릴 듯한 안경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알이 없어요. 알이. 그냥 패션 안경이고요. 그리고 이거 아시죠? 헤어롤. 헤어롤이고요. 마지막으로 먹거리가 들어있습니다. 어머, 거꾸로 됐네. 먹거리. 이렇게 사탕이 많이 들어있고요. 네. 이상으로 아이러브유 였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이!